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함께 구역기도회, 구역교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팔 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에스겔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구역기도회에 은혜 주실 줄로 압니다. 날씨는 풀리기도 하다가 또 살짝 추워졌다가 그래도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우리 가정에도 여러분 삶에도 새로운 싹과 새로운 움이 솟아나는 그런 봄이 오기를 원합니다. 오늘 제팔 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우리 같이 말씀 함께 나누기 원하는데요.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먼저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은 이백칠 장 귀하신 주님 계신 곳 하는 찬송인데요. 우리 꼭 마칠 때 부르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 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 성경으로 왔습니다. 에스겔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우리 교재에 있는 말씀 그대로 같이 보시면서 함께 말씀 같이 읽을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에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모아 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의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따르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머리에 갚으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말씀을 쭉 늘 읽으시는 분들은 또 뭐 감이 좀 다르겠습니다만은 에스겔 이 말씀에 지금 오늘 주신 말씀에 그냥 읽으면은 어떤 내용인지 우리가 조금 또 알기는 힘들죠. 조금 뭐 설명을 잠깐만 한다면은 에스겔 선지자는 이 이름의 뜻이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 그런 뜻이 됩니다. 또는 하나님이 단련시키신다. 의미 좀 비슷하죠. 하나님이 강하게 단련시키신다. 그런 뜻이 됩니다. 어, 우리 수요일에 열왕기서를 이제 마쳤는데 여호야긴 왕이 있었어요. 앞에 여호야김, 근데 여호야긴 왕이 이제 있는데 이 사람이 비씨 오백구십칠 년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이때 많은 귀족과 그 다음에 좀 유다의 어떤 뭐랄까요, 유력한 자들이라 할까요? 이런 사람들이 같이 끌려가거든요. 이때 에스겔도 같이 포로로 끌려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에스겔서가 바벨론 포로지에서 예언한 거거든요. 이 이제 우리가 일 장에 보면은 그발강가라는 곳에서 하나님이 임하시는 거예요. 에스겔에게. 이때가 에스겔 서른 살이었습니다. 또 여호야긴 왕이 잡혀온 지 오 년, 그때 그발강가에서 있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임하신 거죠. 그래서 환상도 보여주시고 그리고 비유적 말씀으로 이 에스겔서를 기록합니다. 굳이 뭐 말할까요? 그런 다음에 이게 구약의 계시록, 신약에 요한계시록이 있다면 구약의 계시록이라고 할 만한 게 바로 에스겔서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뭐, 뭐 또 여러 가지 배경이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또 나름대로 뭐 인터넷이나 또 여러분 가지고 있는 책들을 통해서 얼마든지 다 이해하고 또 찾아볼 수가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많이 말하고 오늘 말씀에도 나온 건데 성소, 내가 성소가 되어주겠다. 바벨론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포로지에서 이방 땅에서 고난받고 있는 너희들에게 내가 성소가 되어주겠다. 내가 성전이 되어주겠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그런 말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십구 절에 한 마음, 새 영을 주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것들을 많이 말하고 또 특징 중에 하나라 할까요? 항상 이 구약 시대는 공동체를 강조하잖아요. 유대 공동체. 뭐 죄를 지어도 백성들 공동체의 책임이에요. 그런 게 많이 강조되었죠. 근데 이 에스겔서는 좀 뭐 공동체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거 당연히 있지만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 자신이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그런 게 이제 내용이 에스겔서에 나오고 에스겔 제일 마지막 이제 부분에는 에, 하나님 나라의 도래, 이스라엘의 회복, 이런 것들을 이제 말씀합니다. 포로지에서는 소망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 이제 또 배경 중에 하나가 어떤 거냐면은 본토에 남아 있는 사람들이 있다 그랬죠. 유다 본토에 남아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 거기 남아 있는 사람들이 좀 별 볼 일 없으니까 남겨진 것도 있지만 꼭 그런 건 또 아니에요. 거기도 그 나름대로 또 그 식민지로서 나라를 이끌어가야 되고 그 속에서 또 뭐 이루어내는 곡식이나 또는 그런 것들은 세금도 내야 되고 또 유다는 유다대로 그 안에는 또 뭔가 식민지 나라로 뭐가 꾸며져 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거기 사람들이 뭐라 그랬냐? 포로로 끌려가 있는 사람들을 마치 저주받거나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사람인 것들처럼 우리는 본토에 이렇게 남아있는데 너희들은 포로로 끌려갔으니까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고 거기에서 죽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주 부정적으로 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포로지에 끌려와 있는 사람들은 더 낙심하고 힘이 없고 외롭고 또 억울함도 있을 것이고 고국에 대한 그리움도 있을 것이고 이런 것들이 다 복잡할 때 그 포로지에도 선지자가 따라가서 그 포로민으로 살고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회복을 전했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에스겔서가 하나의 계시록이기 때문에 어, 결국은 영적 해석도 필요하고 문자적 해석도 가능합니다. 이 두 가지를 잘 조화롭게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어, 다시 이제 결국은 이 에스겔서는 바벨론 포로민에게 하나님의 심판, 왜 우리가 멸망당했나, 그것도 깨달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미래의 회복을 선포했다. 팁 한번 보겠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 사이에 떠도는 말이 동기가 되어 예언의 말씀이 임합니다. 하나님께서 일 차 포로 사건의 배후에 자신이 계셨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예루살렘에 남은 자들이 자기들이 사로잡혀 가지 않은 것을 무죄의 증거로 여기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이 얘기예요. 자기들은 의롭고 하나님이 지켜주셨다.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하나님이 심판했다. 이런 식으로 규정을 해버리니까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입장에는 굉장히 그것이 부담이 되고 위축이 되고 힘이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였다. 하나님이 다 그 포로 사건의 배후에 계셨다 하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면서 사로잡혀간 자들이나 남겨진 자들이나 모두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다. 결국은 포로에서도 회복되어야 되고 모든 것이 피폐해진 식민지 유대 땅도 회복되어야 하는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보라. 그런 말씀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환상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동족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에스겔에게 알리시고 또한 바벨론 포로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잡혀간 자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고 다시 불러 모으겠다. 반드시 돌아오게 하겠다. 다시 예루살렘으로 옮겨주겠다. 사방에 가 있는 흩어진 디아스포라 백성들을 모으시겠다. 그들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시면서 새 영으로 함께 하시면서 회복하는 때에 여호와의 율례와 규례를 행하라. 이제 다시는 너희들 그렇게 실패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회복의 메시지와 함께 말씀 안에, 율례 안에, 법도 안에 제대로 이제는 살라고 권면하시는 말씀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포로가 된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십사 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하면서 회복의 메시지예요. 이제 회복, 위로 메시지를 시작합니다. 유다 백성들이 범죄하여 예루살렘으로부터 여러 나라로 흩어졌지만 하나님께서는 흩어진 그곳에서도 그들의 성소가 되어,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그들에게 성전이 되리라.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성전이 없는 이방 땅에 자신들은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절망할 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심으로 그들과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후에 바벨론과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곳에는 회당이 만들어지죠. 성전을 대신하여 예배와 교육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 말씀은 성소가 하나님의 임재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므로 그 자리가 성소가 된다, 교회가 된다, 그런 말입니다. 다시 우리 교회로 말하자면은 교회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곳에 계셔서 우리 교회가 섰다, 그런 말이 되는 거죠. 내가 있으니까 내가 곧 성전이다, 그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내가 성소가 되는 거죠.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이 번, 흩어진 유다 백성들은 다시 고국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불러 모으겠다. 회복하시겠다. 하나님께서는 흩어진 유다 백성들에게 다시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만민과 흩어진 여러 나라 가운데서 모아서 그들에게 이스라엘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시고 그들이 돌아가거든 그 곳에 있는 모든 미운 물건들과 가증한 것을 제하여 버리라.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어쩌면 끊임없이 너희들 우상 섬기고 또 그 집이나 옷이나 몸에 그런 이상한 거, 미신적인 거 갖추고 있는 그런 것들 다 제하여 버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 말씀은 유다 왕국의 회복이 아니라 유다 민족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분열된, 하나님께서는 포로 생활 중에 분열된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하나로 통합하여 새로운 유다 백성이 되게 하였다. 훗날 그들이 회개하여 포로시대 이후에 이스라엘 역사에서 우상 숭배를 찾아볼 수 없었으며 하나님께 모두 신실함으로 하나님께 모두 신실함으로 응답하셨다.
어, 새 영과 새 마음으로 다 다시 일어나게 해주신 거죠. 이 한 마음, 또 이 한 마음, 십구 절에 한 마음, 한 마음 확정된, 하나님께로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확정된 마음, 진실한 마음, 변함없는 마음, 또 좀 더 들어가 보면은 평안과 고요한 마음, 이게 한 마음 되는 거예요. 새로운 마음으로 한 마음 된 우리의 모습인 거죠. 그래서 이 안에 진실, 정직함, 불변하는 믿음, 그리고 성실한 충성과 삶이 이어지는 거죠. 이게 이렇게 이제 꽃피고 열매 맺는 거죠. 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여기 십구 절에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 참 뭘까요? 강팍한 우리의 이 마음이 변해서 순종하고 온유하고 겸손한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죠. 그게 우리 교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 다시 회복된 새 영의, 새 마음의 한 마음으로 변화된 우리의 모습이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결단과 기도 같이 한번 할까요? 회복의 하나님, 지금 우리 앞에 놓인 전염병의 어려움, 전쟁의 위험, 경제적 위기, 윤리의 부재 등으로 성도들이 많이 흩어져 있습니다. 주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과 방황하지 않는 마음으로 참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소서. 한마음 된다는 거, 방황하지 않는다는 거, 이 확정된 거잖아요. 변함없는 거잖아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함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소서. 삶을 나눕니다. 무엇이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을 흔들고 있습니까? 복잡한 세상. 근데 그 속에서도 어려움을 당하여 절망의 자리에 놓이면 자칫 여러 나라에 흩어진 포로된 자들과 같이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에게 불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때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일하시며 나와 함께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아까 말했지만은 포로지에도 하나님은 일하신다. 그곳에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뜻이었어요. 그것이. 그걸 깨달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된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사랑을 확증하기 위해서 본국으로의 귀환을 약속하셨습니다. 본국으로 귀환하듯 지금 우리도 신앙의 자리로 되돌아가자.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잘못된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실천하는 바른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안식하는 거예요. 평안이죠. 오늘날 세계 속에 평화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질병과 고통으로부터 고난으로부터 평온하게 되는, 화평케 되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어렵지만 그 바벨론 강 또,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어느 어디라 할지라도 그 백성들이 또 힘들고 어려워서 예, 그발강가까지 또 내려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힘든 그 자리에 반드시 하나님 함께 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 우리 최근에 요즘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큰 어려움으로 아픔으로 질병으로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 안에서 같이 기도하고 함께 사랑하고 협력하고 같이 아버지 앞에 모든 것 맡기고 이 모든 어려움 속에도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음을 믿고 우리 함께 이 어려움들 이겨내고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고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회복의 역사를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 우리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이 더 큰 은혜와 역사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 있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종을 통하여 말씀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치유하시고 그리고 새로운 회복의 역사를 소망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 우리 삶에도 어려움들과 다 고통과 말할 수 없는 탄식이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어려움 속에 우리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저희가 믿음의 눈으로, 영의 눈으로 깨닫게 하시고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회복시키셔서 하나님께 영광되고 우리 모든 삶에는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힘들고 아프시고 또 고난 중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돌봐주시고 우리 하나님 그 자리 그곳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